일단은 그럼 먼저 이 다섯 명 중에 몇 등? 이 다섯 명 중에 몇 등? 자, 옆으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승우, 배준호, 설영우, 백승호, 나상호 선수입니다. 우리 선수단 팬 여러분께 인사! 잠시 일단은 포토타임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팬 여러분 잠시 바라봐 주시고요. 예. 하나, 둘, 셋. 아, 지금 뭐 옆모습 한번 돌아, 우리 저쪽, 예, 왼쪽으로, 예, 돌아서 주세요. 이렇게 다 옆으로. 예. 그리고 팬 여러분들 살짝 바라봐 주시고, 예, 섹시한 미소를 한번 날려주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지 해도 괜찮겠죠? 예, 박수 한번 해주시죠. 예.
누구 닮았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팬분들이 케로피 많이 선물해 주셔가지고 근데 사실 어느 쪽이 닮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케로피 캐릭터 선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아. 아, 진짜 솔직하게 합시다. 일단은 그럼 먼저 이 다섯 명 중에 몇 등? 이 다섯 명 중에 몇 등? 당당하게 이 다섯 명 중에 몇 등? 다섯 명 중에 현재 몇 등?
일 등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거 꼭 못 물어보면 지금 못 간다. 계십니까? 하나 정도? 뭐 계시면 한 분, 한두 분 정도만. 아, 예, 일어나셔서 가운데 여자분 제일 먼저 손 들어주신, 아니, 예, 이승우 선수에게, 예, 질문은?
어, 지금 하고 싶어서 준비하고 계시는 세레머니 있을까요?
역시 세레머니 관련된 질문이 좀 많이 있네요. 막 지금 하고 싶어 미치겠다. 이거 꼭 해야 된다. 지금 막 계획이 끝났다.
어, 지금 홈에서 골을 못 넣고 있어가지고 하고 싶은 건 많습니다.
그러면 짧게만 여기서 한번 잠깐 맛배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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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배기만. 한 오 초만, 오 초만. 여기, 지금 여기 많이 그냥 골 연습 삼아서.
제가 수원에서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오셔야 되겠네요, 경기장에. 오실 건가요? 아, 박수 한번 해주시고.
안녕하세요. 네. 저도 금호고 나왔습니다.
아, 진짜요? 아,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이름 적어드릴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둘 중에 하나만.
하나, 둘, 셋.
빠른 사인에 항상 머릿속으로 여러분, 예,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앞쪽에다, 앞쪽에다가 해주시면, 이쪽에다가 하나 해주시면 됩니다.
예. 어, 열 번째 문제 나왔습니다. 이거 마지막 문제죠. 자, 이에이는 K리그 명칭 동점일 경우에는 조금 더.
세징야 행복해 보이구먼. 어우, 명고현님 드리 잘하시네 아직도. 오, 여기. 나도 진짜 한번 실내 레슨이라도 해볼까 생각 중.
동기랑 안 했다고 했어가지고 고민하는데 그룹 레슨이 있어가지고 세 명, 네 명 정도 모이면 할 수 있는데 티 보냈어.
재밌겠다 그거. 음, 재밌게 운동할 수 있을 것 같아. 아이고, 주맨. 와우, 제카. 수올링. 이승민. 정태우. <laughs> 세징야. 세징야. 와우. 오, 칩. 영건이 형. <laughs> 자, 세징야 몸 탄탄하다. 오, 제카. 저 누구야? 대구에서 뛰다가 포항 갔어. 등 따고. 어, 포도 잘 넣어. 연계 잘해.